나도 등산화. 디스커버리 등산화. 몸 튼튼, 맘 튼튼. 몸 튼, 맘 튼. 1코스. 1코스 아니면 3코스로 가야 돼. 이제 등산로 초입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
안 돼, 얼른아!
<laughs> 아, 추워.
저기요.
깜짝아.
혹시, 그 유튜브 하시는 빵떡이 씨 아니세요?
네, 맞는데요.
아, 원래 캠핑하시던 분이 갑자기 등산하시는 거예요?
아, 제가 캠핑용품을 더 사고 싶은데요. <laughs> 오빠가 못 사게 해서 백패킹에 도전해 보려고요. 그러면 백패킹 용품들을 또 살 수 있잖아요.
백팩킹 그거 굉장히 위험하고 지구력, 인내력, 힘이 있어야 되는데 하실 수 있겠어요?
저는 그래서 겨울엔 안 다니고 인내심도 별로 없어서 낮은 산이나 평지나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 <laughs> 그런 곳으로 다닐 거예요.
아, 그럼 뭐 물건 살 필요 없겠네요. 그쵸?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준비를 쫙 해서 출발하죠. 갑시다.
<laughs> 이게 등산화가 아니라 미끄럽잖아. 이 더럽게 힘드네. 잠깐 쉴까? 차에서 핫팩 챙긴다는 걸 깜빡했다. 나는 말을 잃었어요. 여기가 끝이야?
아직 한참 더 가야 돼.
근데 저런 정자를 만들어놨어?
쉼터지.
이씨, 장난해? 희망 고문이야.
그냥 너무 좋아서 그래.
예전에 설악산 갈 때 한번 포기한 적 있었죠.
저 설악산 새해에 갔다가 등산로에 들어 누웠죠. 안 가겠다고. 생으로 진짜 누웠어요. 대자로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도시락 까먹고 내려왔. <laughs>
네, 등산 이야기는 몇 주 못 갈 것 같은데.
아, 이거 등산로라면서. 남편! 난 나무야. 날 놓고 가. 나무는 뿌리가 박혔어. 언제 왔어? 가야겠네. 여기 한 번만 보고 가볼까? 그래도 이만큼 올라왔다. 아, 여기 있어요. 아, 난 할 수 있어. 이건 산책로라 그랬어. 산책로. 산. 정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저기가 정상인가? 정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. 저기까지 가야 되나?
할만해요?
네. 정상 아니야? 거의 다 온 것 같아. 좀만 더 힘내자.
어때요? 등산하고 있는데?
정말 좋아요. 행복합니다. 너무 즐거워요.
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겠어요?
그럼요. 100번도 1000번.
이제 등산 스틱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등산 성공하셨으니까. 앞으로 등산을 하나씩 클리어할 때마다
아이템이 하나씩 느는 건가요? 등산 스틱 주문! 쓰레기 버렸네.
놓을 수 있겠어.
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아, 좋은 꿈을 꿨어요. 제가 백패킹의 모든 장비를 사는 꿈을 꿨죠. 산성. 저기가 0.8이야? 한 10km 같은데? 물 주세요. 목축이라고? 이 정도 마시면 목축이는 거지. 스트레칭 끝! 가자, 다시. 먹을 거 있냐? 뭘 챙겨올걸. 챙겨올 걸 그랬다. 뭐 먹고 살아? 응? 그래? 랑 여기까지 이만큼 남았어요. 우리 지금 이만큼 왔으니까 좀만 더 힘내면 돼요. 아, 오, 추워, 추워, 추워. 0.1km. 대단합니다, 빵떡이. 아, 잠깐 쉴까. 아, 바람 쐬고.
오른발 쉬고 왼발 쉬고 오른발 쉬고 왼발 쉬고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아.
그런데 북한도 이걸 뺐고 이걸 안 뺐고 있잖아.
문수산 정상에 도착했답니다.
두 개만 있다가 이제 두 개 다 그쪽도 하면 그쪽도 보면 이거 보이는 거야.
도착했어요.
저거 높은 거 있잖아. 안테나 같이 있잖아. 저 구사족지에 못 들어가. 저 교정도 나는데 저게 요 끝난 거 이게 강화도 전체.
설명쟁이시다. 멋있다. 근데 다 보이네 이렇게. 딱 멋있어. 오, 저거 다 얼었다. 저걸 넘으면 북으로 갈 수 있는 게야. 저기는 어디야 오빠? 진짜 북한이야? 아니야? 오.
하산할 준비됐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하산하고 맛있게 먹을 준비됐나요?
아, 그거는 늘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출발! 그래도 어디로 가지? 아니, 내려갈 때 스틱이 있어야 된대. 넘어졌어. 넘어졌어.
조심해야 된다 했잖아.
돌이 미끄러웠어. 등산 스틱이 없어서 그래. 다리가 후들거려.
하산을 완료한 소감이 어떠시죠?
힘드네요, 생각보다. 저는 초보자용 산을 타야 될 것 같아요.
여기보다 초보는 없어요. 이게 제일 초보예요.